아마 업로드가 아직 안 됐을 수도 있는데, 네, 당직계 데이지의 집이라고 신청을 해준 사연자분이세요.
네. 네.
네, 그리고 항마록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솔루션까지 잘 마치고 지금 이렇게 또 사연 신청까지 해주셨는데, 저희가 최근에 다녀왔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어떻게 지금은 좀 괜찮으신가요?
화련쌤이 며칠간은 이제 몸살 비슷하게 좀 몸이 아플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조금 지금 안 좋긴 하는데 그래도 머리는 정말 너무 개운해요.
다행이네요.
그래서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해 주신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제가 준비한 건 데이지의 집 사연자 어린 시절 사연 1편이라는 걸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새벽에 조금 정리를 해봤던 내용인데 제가 기억나고 실제로도 지금 그때 있었던 일을 생각을 하면 아직도 소름이 끼치는 일이기 때문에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네. 맞아요. 제가 이거 인터뷰 때 한번 여쭤보다가 이제 했었었는데, 사실 지금 신청해 주신 분이 어렸을 때는 영안이셨었어요. 네, 제가 이걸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좋아요. 한번 바로 들어보도록 할까요?
조금 긴장은 되지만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영안이 조금 있어서 보이거나 들리거나 하는 게 좀 있었어요. 어렸을 때야 영이 맑아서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초등학교 시절 어리니까 저녁 무렵까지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었는데 저의 모교는 정말 시골에 분교로 건물이 2층 건물로 규모가 정말 작았습니다. 학교는 정말 오래되었고 정말 작은 분교였고요. 밤에는 정말 뭐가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근데 학교에도 학교지만 뒤에 산이 하나가 있는데 정말 작은 동산 느낌의 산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날 저녁 늦게까지 놀게 된 동창들과 담력 체험을 하고 싶어져서 정말 무작정 랜턴 하나만 들고 저 포함 동창 5 명과 함께 동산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 동산에 올라가는 입구가 조금 특이했는데요. 학교 건물과 당직 선생님 사택 사이로 작은 틈으로 올라가는 형식이었어요. 올라가면 바로 보이는 건 묘가 있었는데 묘비도 없고 그냥 무연고자의 묘인 듯했어요.
음.
묘는 제쳐두고 주위를 랜턴으로 훑고 있는 도중에 동창 한 명이 갑자기 "야, 무슨 소리 안 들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 무섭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들어봐." 저희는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귀를 기울였어요. 근데 희미하게 <laughs> 이렇게 여자 웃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로 눈을 마주치고 끄덕이고는 랜턴을 주위로 훑어보기 시작했어요. 웃음소리가 나는 쪽으로 랜턴을 비추었는데 거기는 높은 나무가 하나 있었고 위쪽을 비추니까 목을 매달고 입을 찢어질 듯이 웃고 있는 여자가 있던 거예요. 동창 한 명은 주저앉았고 한 명은 바지에 오줌을 싸고 위쪽으로 보고 있었죠. 근데 점점 웃음소리가 사방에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띵 해오면서 랜턴을 들고 있던 동창은 홀린 듯 나무들을 비추기 시작했고요. 그 나무들에 각각 목을 매달고 있는 여자들이 웃고 있었습니다. 각각 나무들마다 여자들이 매달려 있었고 하나같이 똑같은 소복과 입이 찢어질 듯 웃고 있는 얼굴들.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주저앉은 동창과 바지에 오줌을 싼 동창, 랜턴을 들고 있던 동창, 넋이 나간 동창 모두 뺨을 때리고 "안 돼, 가자!" 외치고 무조건 내달렸어요. 산을 내려와서 교문 앞에서 거친 숨을 내쉬면서 "야, 뭘까 저것들.
저희끼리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땅바닥에 바지가 더러워지던 뭐든 다들 주저앉아서 와, 이것들 귀신인가? 대박이다. 내일 학교 가서 반 애들한테도 얘기해주자. 한참을 얘기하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제 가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왜 벌써 가? 말한 동창을 정말 의아하게 쳐다봤고 대답을 하려는데 분명 말소리가 들린 쪽으로 목을 돌렸는데 아무도 없었고 그 말소리를 냈던 동창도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동창들과 눈을 마주치고 누구랄 것 없이 저희는 소리를 냅다 지르고 집 방향 쪽으로 달려가는데 중간에 마을회관이 하나 있어요. 마을회관이 있는데 거기에 왜 벌써 가? 라고 했던 그 동창이 쭈그려 앉아 있는 겁니다. 그 동창이 하는 말이 너무 무서워서 같이 못 가겠어서 혼자 있기도 무섭고 해서 회관 안에 있었어.
네.
왜 이렇게 늦게 와? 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소린가 싶어서 되물었죠. 야, 무슨 소리야. 같이 있었잖아. 장난하지 마. 아니야, 나 무서워서 여기 있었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끼쳤고 다들 거의 반쯤 넋이 나간 상태로 우선은 각자 집으로 갔죠. 그날 저녁 늦게 와서 각자 부모님들께 크게 혼이 나고 그 다음날부터 회관에서 기다렸던 친구, 그 동창은 등교를 안 하다가 궁금해할라 했던 찰나 며칠 뒤 아버지가 저에게 검은 옷 입자라고 하시며 상갓집을 가게 됐어요. 그 친구의 영정사진이 있었습니다. 이미 친구들 그 친구 부모님 물고불고 초상이 났다는 걸 그때 처음 알게 되었고 저도 엄청 울었습니다. 친했던 동창이기 때문에. 후로 들은 얘기는 친구가 계속 시름시름 앓다가 그 뒤로부터 시름시름 앓다가 며칠 뒤에 그렇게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산에 같이 갔던 존재가 그 친구를 데려간 건 아닌지, 심심해서 친구가 필요해서 아직도 미스테리고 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마음속으로 아플 수 있는 그런 사연인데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우선은 뭐 사연 자체가 네, 중간중간 저도 진짜 소름이 돋아가지고 너무 무서웠어요.
정말 소름이 끼치는 건 아직도 생각을 하면 그 나무들마다 매달려 있던 여자들의 표정이 아직도 기억 속에는 남아 있습니다.
그쵸. 또 충격적이면 기억이 오래 가다 보니까. 근데 진짜 나무마다 이게 매달려 있었다는 게 그 부분에서 네, 이거 너무 무섭다. 그리고 그거를 또 같이 있던 친구도 느꼈고.
정말 홀린 듯이 나무들마다 다 비추는데 나무들마다 가지가지에 목을 매달고 같은 소복을 입고 있었으며 그 웃고 있던 표정, 입이 찢어질 듯이 웃고 있고 그 웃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저희가 다음에 그쪽 동산을 한번 가본다던가 이런 거 가능을 할까요?
어. 네. 가능하고요.
네.
제가 기웅님한테도 따로 거기를 주소지도 드렸던 부분입니다.
아, 거기가 거기구나.
네, 맞아요.
아, 네네네네. 저희가 이거는 제보를 받았던 게 있어요. 저희가 내려가면서 인터뷰 진행하고 했었을 때. 네.
제가 많이 떨려 가지고 좀 말을 많이 더듬긴 했는데 그래도 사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전혀. 되게 침착하게 잘 말씀해 주셔서 네, 오히려 되게 놀랐어요.
요거는 저의 어린 시절에 정말 짧은 1 편밖에 되진 않고요.
네.
기웅님 방송을 키실 때 제가 또 사연을 신청하게 되면 저의 썰을 풀 수 있는 날이 또 오겠죠.
와, 그러면 다음 주 우리 찌부님의 어린 시절 2편 기대해도 되는 걸까요?
네. 네. 그럼요. 정말 많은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웅님 많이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laughs> 저는 <laughs> 다음 주에 사연을 풀러 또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 시청 잘해주세요.